산반이 맞는데 묻어있지요. 끝에. 아, 초점, 초점이 잘 안 맞네. 끝에 산반이 다 소멸돼가면서 묻어있는데 묻어있죠. 아, 여기도 묻어있고 여기도 묻어있습니다. 양 사이드로 아, 묻어있죠. 아, 맞습니다. 소멸돼가는, 소멸, 소멸돼가는 거. 아주 이거 묻어갖고, 아주 묻어갖고 있죠. 여기도, 여기도 묻어있고 다 묻어있습니다. 입장마다 다 묻어있네. 어렵게 한 개 발견했습니다. 아, 예쁘네. 아주 예뻐요. 이 새로 올라온 새촉인데 끝부분만, 지금 끝부분만 묻어 있어요. 끝부분만. 이게 모촉에는 제법 그래도 많이 묻어 갖고 있는데 이 새로운 것에는 끝부분만 조금 묻어 갖고 눈에 보일, 보일라 안 보일라 하면서. 야, 이거는 뭐 난초가 완전 대쪽 같네. 대쪽 같아. 완전 대촉이다. 야, 야, 이 뭐가 묻어 있는데, 야, 이게 상처가 돼서 그러나. 야, 아주 대쪽 같다고 뒷면이, 뒷면이 아닙니다. 이거 묻어 갖고는 있는데 뭔가 앞에 빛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뒤쪽이 아니, 뒤쪽이. 야, 진짜 이게 뭐, 이쪽 보세요. 완전 대쪽이 대쪽. 야, 진짜 이거는 정말 뭐가 이리 카랑카랑하네. 아니, 이만저만 카랑카랑해도 이만저만 한 게 아니고 정말 카랑카랑합니다. 와, 이런 데서 한 개 내 눈에 띄는 게 나타나야 되는데 참 이게 쉽게 안 되더라고. 이거 이게 난초가 많이 있다고 이게 좋은 게 있는 게 아니더라고. 이거 떨어져 있으면서도 한 개씩 있는 게 정말 예쁜 게 많이 나오더라고. 야, 진짜 좋은데 이 난초는, 이쪽에 있는 난초들은 전체가 엽성이 진짜 좋습니다. 보통 이렇게 뭐 부들부들한 것도 있고 한데 이쪽 거는 하여튼 어떤 이유인지는 뭔데 전체가 막 빡빡 다들 대, 대쪽 같아. 대쪽 같아. 종자가 그런 것 같은데. 야, 진짜 아, 아깝다. 이런 데서 한 개 눈에 막 들어오는 게 한 개 터지면, 터져주면 정말 오늘 막 한번 깃발 날리는데, 에, 안 되네. 이 맨날 야, 욕심만 가득 차서 안 됩니다. 욕심만. 아. 예. 야, 진짜 좋네. 엄청 좋습니다. 이 엽성은 정말 좋아요. 어디보다, 뭐 어떤 난초보다 좋습니다. 야, 얘 또 아주 좋은 놈이네요. 아, 보자. 아이고, 이놈도 이렇게 봐라. 야, 야, 진짜 이거 먹나네. 카랑카랑 하면서. 야, 와, 홈도 엄청나게 깊고요. 이좀 봐요. 이야, 짝변도 짝변에. 완전 짝변이네. 아무튼 전체가 짝변입니다. 전체가 짝변이야. 이야, 야, 야, 이 봐라. 이거 완전 배불떼기요. 배불떼기. 이거는 뭐 보통 배불떼기가 아니다. 한번 보세요. 완전 막 가운데가 막 바가지 그치 웅뚱 퍼져갖고 오가갖고. 야, 근데 잎들이 다 틀어졌어. 틀어져 갖고 이렇게 크네. 이렇게 틀어져 가지고. 야, 근데 끄트리가 다, 다 오갔어. 끄트리가 큰 기든 작은 기든 다 오가가지고. 아, 이런 걸 한번 진짜 지켜볼 만한데요. 뭐 두께는 진짜 뭐 엄청납니다. 엄청나게 두껍습니다. 다 짝배네. 아, 좋은 거 한 개 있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런 거 쏘고면 안 됩니다. 이 한번 보세요. 아주 예쁘게 물들어 갖고 있죠. 아, 이 가랑잎이 이 장애를 일으켜서 그래. 가랑잎에 묻혀 갖고 있어서 그래서 아주 예쁘지요. 정말 예쁘게 돼 갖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일정하게 똑같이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 틀리게 들어 있어야 되는데 똑같이 물이 들어 있지요. 이런 거는 가랑잎에 묻혀 갖고 있다 장애입니다. 우리 혹시나 뭐 초보자님들, 저도 뭐 이런 게 많이 쏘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잘 보시고 이런 거는 아니단 걸 아셔야 됩니다. 아주 이런 것만 초보자 때는 이런 거 한 개 발견하면 좋아갖고 어쩔 줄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거 아닙니다. 이게 잘 못 떼 갖고 있죠. 아주 좋아요. 이 여러 촉이 있는데 이게 전체가 한 뿌리인지 제가 알 수는 없는데 한 번씩 밑에가 아, 꽃도 많이 달았고 밑에가 이, 이렇게 삼방기가 있어요. 삼방기가 아주 아주 좋아요. 한번 보세요. 삼방기가 있어요. 예쁘죠? 지금 이거는 한번 지켜볼 만합니다. 아, 이 전체가 다 그래요. 전체가 삼방기가 있어요. 제가 어지간하면은 꽃을 따서 안 까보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한번 따서 까봤습니다. 여기 보니까 꽃대가 올라왔는데 한번 땄습니다. 아, 아주 가능성이 있지요. 예쁘죠?
이게 꽃을 따보니까 따서 이렇게 한 까봤어요. 뭔가 가능성이 있지요. 아, 예쁘네요. 아주 예쁩니다. 지켜볼 만한 꽃입니다. 아주 좋아요. 지켜볼 만하지요. 초점이 안 맞나. 아주 좋습니다.